자, 앨리스 코리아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슬개골 탈구 관리나 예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슬개골 탈구는 소형견들에게 좀 흔하게 발병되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슬개골 탈구는 1기, 2기, 3기, 4기 이렇게 있듯이 점점 악화되는 질병이기 때문에 관리가 중요합니다. 관리를 하지 않고 슬개골 탈구를 방치하게 되면 역시나 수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강아지 슬개골 탈구에 대해서는 견주님들도 지식이 조금 있는 게 좋겠죠. 확실한 이제 5가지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체중 관리입니다. 우리 사람도 비만이 되면 질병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비만이 되지 않도록 체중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미끄럼 방지라든지 실내 매트를 깔아주셔야 됩니다. 강아지가 주로 생활하는 곳에 뭐 이런 매트라든지 이런 게 안 깔려 있으면 다리가 잘 미끄러집니다. 대리석이라든지 이런 곳에는 다리가 많이 미끄러지겠죠. 그렇게 미끄러지다 보면은 슬개골 탈구가 좀 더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두 발로 서는 거, 이제 두 발로 선다든지 점프하는 거를 좀 막아주셔야 됩니다. 네 발로 지지하던 무게를 이제 두 발로 지지를 해야 되다 보니 당연히 뒷다리 두 다리에 무리가 가겠죠. 네 번째로는 발바닥 털이랑 발톱을 잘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발바닥이 미끄러지면 안 좋겠죠. 발바닥 털이 길게 나오면 역시나 미끄러집니다. 강아지 발바닥에 있는 패드가 털로 가려지지 않도록 잘 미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다섯 번째로 마지막으로는 이제 관절 영양제를 급여하는 방법입니다. 요즘에는 영양제도 거부 반응 없이 강아지들이 잘 먹을 수 있게끔 기호성이 높은 영양제들이 많습니다. 관절이라든지 모량, 모질에 대한 영양제에 대해서 잘 모르시면 저희한테 물어보시면 저희가 알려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슬개골 탈구 외에도 노화라든지 관절염에 대해 예방할 수 있으니까 영양제는 하나 정도는 먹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린 강아지들을 이제 탈구를 미리 알아보겠다고 뭐 초보 애견샵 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이 데려가셔서 이 뒷다리를 당겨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큰일 납니다. 뒷다리를 당기다가 다리가 빠질 수도 있습니다. 종합해서 이제 정리를 해봅시다. 첫 번째, 체중 관리입니다. 두 번째, 강아지가 많이 다니는 곳에 미끄럼 방지라든지 매트를 깔아주세요. 세 번째, 두 발로 서기, 점프 금지입니다. 네 번째, 발바닥 털과 발톱 깎아주기. 다섯 번째, 영양제 급여입니다. 그리고 산책을 자주 해주시면 아무래도 뒷다리에 근육이 좀 많이 붙어서 좀 더 좋겠죠. 개선될 수 있겠죠. 근육이 뼈를 좀 잡아주면은 좀 다리가 좀 더 개선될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같은 경우에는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반려인들과 반려견들이 행복하길 바라며, 자, 오늘도 앨리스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